안녕하세요. 화장실 쪽 작업을 했으니까요. 화장실 쪽만 한번 짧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조적을 다 쌓았고요. 여기 밑에 턱이 있거든요. 턱 조심해서 한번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수 있습니다. 이쪽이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건식으로 사용할 세면대 자리고요. 이 밑에는 하부장으로 가릴 분배기와 수도계량기입니다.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지금 조적벽돌은 이렇게 천장까지 다 올려놨고요. 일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기존에 붙어있는 타일 제거하고 벽이 너무 울퉁불퉁하고 구멍이 많아서 우레탄 펌 뿜칠로 한번 했고 그 앞에다가 이렇게 조적을 쌓았어요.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가 원래 들어가는 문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 문은 이렇게 열리는데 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불편하기도 했고 공간이 나름대로 제가 봤을 땐 효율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이쪽 벽을 이렇게 막았습니다. 조적으로 막고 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장을 깨끗하게 발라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. 여기에다 구멍을 뚫어놓은 이유가 뭘까요? 보이세요? 이쪽으로 이제 환풍기를 뺄 계획입니다. 배관이 이쪽으로 기존에 화장실이 없던 4층이어서 바닥에 밑에서부터 올라온 이 보수 배관과 배수 배관에서 연장해서 들어갔고 철근이 나오는 슬라브까지를 파낸 다음에 매립을 한다고 했는데도 배관이 튀어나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완만하게 잡아놓은 모습입니다. 여기는 마찬가지로 현관 때문에 바닥을 이만큼 철거했을 때 기존에 있던 엑셀 배관들이 잘려 있었어요. 근데 걔네들을 연결하려면 더 철거를 해야 됐고, 더 철거를 한 후에 배관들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다가 미장을 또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기존에 화장실이 없던 4층에 화장실이 생겼습니다. 화장실 벽체는 이렇게 조적 벽체로 해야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적을 잔뜩 쌓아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이쪽으로 와보시면
6 days later.
안녕하세요. 인테리어하는 건물주 지소장입니다. 이제 목공 작업이 끝난 걸 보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씩 비춰주세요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에어컨 자리 타공해 놓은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등자리 타공해 놨습니다. 여기는 이제 냉장고 들어가는 냉장고장 자리고요. 냉장고장이 설치가 싱크에서 되려면 보강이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이에요. 여기에 이제 문이 생길 거고요. 이쪽에 이제 세탁기가 들어올 겁니다. 저희가 미리 이렇게 도어랑 이렇게 도어 틀을 준비해 놨고 목공 작업할 때 다 설치를 미리 해놨어요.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안방도 천정에 에어컨 타공을 해놨어요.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콘센트가 배열돼 있죠. 다른 데보다는 높게 설치한 게 침대가 가운데 들어오고 이 양 밑으로 조그마한 탁자를 하나 놓고 양쪽에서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미리 좀 계획해 봤습니다. 이게 이제 TV wall입니다. 지금 이렇게 반매립 시공을 하기 위해서 가운데 이렇게 파놨고요. 유튜브에는 그냥 얼마에 얼마로 딱 하면 된다 그렇게 써져 있는데 저희 집 TV가 좀 다른 건지 저희는 그렇게 뚫었을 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집 TV에 맞게 이렇게 타공을 해놓은 모습이 보이실 거고, 이쪽에 이제 여기가 현관을 만든 현관벽이거든요. 근데 여기가 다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할 것 같아서 이렇게 유리 자리를 타공해 놨습니다.
그러면 이제 현관에서 누가 들어와도 테레비를 보다가 누가 들어왔나 이렇게 확인도 가능할 것 같고요. 들어오자마자도 너무 답답하지 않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현관이 들어왔을 때 좀 넓어야 되는 사람이라서 현관만 보면 한 30평대 한 후반의 아파트라고 생각이 되실 수 있으실 정도로 좀 넓게 만들었어요. 이제 이쪽으로 신발장 들어갈 거고요. 이렇게 현관문도 설치해 놨습니다. 이쪽이 이제 그 화장실 가는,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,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원래는 여기서부터 화장실이었는데 복도를 확장시킴으로써 좀 답답함도 없어지고 조금 더 넓어 보이고, 복도가 짧지만 그래도 있는 게 저렇게 더 뭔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기획을 해봤고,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. 어제 제가 고마스를 발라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몇 번 설명해 드렸지만 여기가 건식 세면대, 그리고 이쪽이 샤워실, 그리고 반대편이 양변기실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환풍기를 타공해 놨고요. 방금 3층으로 4층으로 올라갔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4층은 다시 다음 영상 찍을 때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 타일 작업 들어갈 거고요. 타일을 한 3일 정도 보고 있어요. 타일 끝나고 아마 또 영상을 찍지 않을까 싶은데, 또 다른 특이사항이나 또 뭔가 예상치 못한 그게 특이사항이겠죠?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면 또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